자막 할 때 설명드렸죠? 기억하시죠? 예, 똑같다. 뭐가? 아유, 다 좋은데 색깔이 젠장 색깔이 마음에 안 드네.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? 단색으로 바꾸고 싶다. 그러면 이렇게 바꿔버리면 되는 거예요, 색깔을. 예? 그죠? 자, 스트로크 마음에 안 들어. 아예 스트로크 없애버려. 그럼 이렇게 누르면 없어지고, 또 하면 생기고. 그죠? 아, 스트로크래. 죄송합니다. 섀도우, 섀도우. 그죠? 이런 식으로 다 바꿔주시면 돼요. 예? 그리고 여기 보시면 distort가 있어요. Distort. 왜곡하다, 왜곡시키다. 찌그러뜨리는 거죠, 이렇게. 그죠? 자, 찌그러뜨리는 거야. 보시는 바와 같이. 예. 자, 그렇게 해서 여기도 뭐 씬, 텍스처 다 줄 수 있습니다. 예. 왜, 왜? 자막과 똑같은 걸로 보기 때문에. 그죠? 이렇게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도형을 이렇게 만드시면 돼. 이거 마음에 안 들어. 그러면은, 자, 클릭해서 다른 걸로 또 바꿔주시면 되고요. 스타일을 바꾸면 되죠. 그래서 내가 바꾼 스타일에서 일부 속성이 일부 색깔이면 색깔, 뭐 스트로크면 스트로크, 그림자면 그림자, 일부 모양만 좀 마음에 안 들어. 일부만 바꾸고 싶어. 그러면 여기 property 창 안에서 원하는 항목으로 들어가셔서 일부만 바꾸시면 된다. 아셨죠? 그리고 옮기는 건 어떻게 해요? 자, selection tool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좀 옮기면 되고, 위치는 다시 잡으면 되고, 얼마든지. 자, 이렇게 하시면 된다. 아셨죠? 그죠? 자, 또 이번에는 뭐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요렇게 하면은, 자, 코너, 코너가 이렇게, 그죠? 또 뭐 삼각형을 만들고 싶어. 그럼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. 네? 자, 라인, 선을 하나 긋고 싶어. 그럼 라인 선택 툴을 선택하셔서, 라인을 툴을 선택하신 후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자, 마음에 안 들어. 그러면은 스타일 창에 가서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요. 섀도우 없앨래? 없애시면 되고요. 그죠? 예. 자, 그래서 이 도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크게 어려울 건 없어요. 예. 도형은 근데 주로 무슨 때 많이 쓰냐? 꼭 도형을 써야만 되냐? 그건 아니죠. 절대 아닌데, 다만 이제 어떤 때 많이 쓰냐면, 그 글자, 화면 위에다가 영상 위에다가 글자만 이렇게 그냥 동그랗게 써놓는 거 별로 안 이쁘잖아요. 안 이쁘니까, 자, 도형을 만들어서, 도형을 만들어서, 자, 우리 좀, 자, slant가 지금 삼십 도 기울어져 있죠? 자, 똑바로 세울게요. 똑바로 세우고, 자, 다만 그렇게 해놓고 도형을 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, 예를 들어서 도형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, 자, 지금 색깔이 비슷하게 돼버렸죠? 비슷하게 돼버렸는데, 뭐 색깔을 바꾸죠, 그러면. 자, 스타일 창에 가서 바꾸고, 자, 뭐 그림자 없애고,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해놓고, 이 도형 위에다가 이렇게 자막을 좀 앉혀놓자 이거죠. 앉혀놓으면, 근데 좀 뒤로 가버렸죠? 예? 뒤로 가버렸는데, 자, 그런 때는 당황하시지 마시고요. 이 어레인지가 있습니다. 어레인지. 자, 보세요. 자막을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세요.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또 숨어있는 그런 메뉴들이 쭉 나와요. 그 중에 보시면, 자, 어레인지라고 있습니다. 어레인지. 약간 하단 부분에 보시면 arrange. Arrange가 뭐예요? 뭐 정렬하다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 자막이 왜 위치를 바꾸고 났더니 자막이 없어져 버렸어요? 왜? 이 사각형, 직사각형 모양의 도형이 자막을 가려버렸잖아요. 가리다라는 말 뜻 아시죠? 가려버려서 안 보이는 겁니다. 가려져서. 그래서 이거는 뭐야?
Bring forward 하면 앞으로 가져온다. Bring to front 하면 맨 앞으로 가져온다. 그래서 누르시면 맨 앞으로 왔죠. 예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죠? 예, 이렇게 해서. 이렇게 해놓고 하면은 좀 이쁘지 않냐. 그죠? 글자만 동그라미 있는 것보다 뒤에다 도형을 이렇게 백으로 만들어 놓고 하면은 좀 낫지 않겠냐 이거죠. 그래서 주로 도형을 그런 용도로 많이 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반면에 자, 이 도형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냐면, 자, 예를 들어서 좀 투명하게, 조금 좀 투명하게 하고 싶어서 높여서 들어 이렇게 낮추면은 약간 반투명으로 좀 비춰져서 보이겠죠? 이렇게. 그죠? 좀 보시는 바와 같이. 자, 오십칠 퍼센트까지 낮추니까 그 밑에 있는 깔려있는 영상이 좀 보이죠? 예, 뭐 이런 방법도 하나 있고. 그래서 이거는 얼마든지 응용하기 나름이다. 본인 스스로가. 아셨죠? 예. 그래서 이 라인, 뭐 타원, 저 삼각형, 뭐 호, 이건 부채꼴 모양이죠. 이렇게 부채꼴 모양. 다 동일하다. 그죠? 기본 원리는 똑같다. 아셨죠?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동시에 다 없애고 싶어. 그러면 이렇게 싸, 싸, 싸. 그래서 뭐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쭉 드래그해서 싸. 그럼 동시에 두 개가 세 개죠. 자막 하나에 도형 두 개. 총 세 개가 동시에 선택이 되죠. 이 상태에서 delete 키 누르시면 한 번에 일괄적으로 싹 다 없애버릴 수가 있죠.